오늘은 더 이상 볼 웹툰이 없는 여러분에게 무조건 만족하실 만한 네이버 웹툰 특급 띵작 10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볼 웹툰이 없어 지루해하신다면 꼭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로맨스와 일상 장르입니다. 1번 호우. 과거에 많이 유명했었던 명작이죠. 청각장애의 아이와 그 학원 선생님이었던 주인공 간의 가슴 따뜻해지는 로맨스, 따뜻한 그림체와 함께 탄탄한 스토리까지, 게다가 실화를 바탕으로 한 내용이라는 사실. 2번 연민의 굴레. 무려 2011년에 완결된 청춘 로맨스 작품이죠. 처음 들어보는 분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것이 청춘이다를 외치는 듯한 스토리라인과 매력적인 캐릭터들, 그리고 감성 넘치는 스토리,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3번 어서오세요 305호에. 네이버 웹툰 최초의 퀴어 웹툰으로 일반인의 시각에서 퀴어에 대해 유쾌하지만 때로는 진중하게 풀어나가는 개띵작입니다. 퀴어에 거부감이 있더라도 무리 없이 풀어나가는 스토리이므로 한 번쯤 볼만한 숨은 명작. 두 번째는 판타지 액션 장르입니다. 1번 화산귀환. 액션하면 액션, 그림체하면 그림체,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겁나 웃긴 개그 코드까지 요즘 최고 주가를 달리고 있는 웹툰이죠. 아직도 안 보셨다면 보시길 강추드립니다. 2번 무사만리행. 동서양 퓨전 판타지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는 웹툰입니다. 조국으로 귀환하려는 주인공의 눈물겨운 분투기를 보시는 건 어떨까요? 3번 디펜스 게임의 폭군이 되었다. 제목만 보고 거르고 싶다고요? 그러셨다면 무조건 후회하는 웹툰입니다. 얼핏 보면 흔한 설정과 함께 결코 흔하지 않은 스토리, 그리고 왕도적이며 가슴 뜨겁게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 희망을 찾아가는 전개. 판타지 장르의 팬이시라면 무조건 강추. 4번 잔불의 기사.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독특한 설정과 아무 능력도 없지만 말빨로 상황을 해결해 나가는 주인공. 혹시 1세대 판타지 소설 중 하얀 늑대들을 기억하시나요? 비슷한 느낌을 주는 숨은 띵작 웹툰입니다. 색다른 것을 보고 싶으시다면 필독. 세 번째는 개그 장르입니다. 1번 여고생 드래곤. 빵빵 터지는 개그와 막힘없는 전개, 다양한 클리셰들을 적절하게 버무린 개그계의 명작입니다. 드래곤이 된 여고생과 여고생이 된 드래곤, 두 사이드 모두 꿀재미니 절대 후회는 없다. 2번 말숙이를 부탁해. 귀여운 마왕 여동생과 그 보호자인 오빠 사이에서 일어나는 우당탕탕 대소동극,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흐뭇한 스토리와 귀여운 마왕 여동생을 꼭 봐주세요. 네 번째, 미스터리 스릴러 장르입니다. 마지막 노네임드. 기상천외한 상상력과 소름돋는 반전, 미스터리 스릴러 장르하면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갖춘 초특급 명작입니다. 그림체만 보고 보지 않으시려고 한다면 웹툰 고수의 이름이 울겠죠? 오늘 소개한 10편을 보신 분이 있거나 여러분이 추천하고 싶은 웹툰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참고하여 여러분이 공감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